여러분, 전 권율입니다. 제가 오늘은 또 금지개조를 또 알아냈어요. 바로 사신 발키리 포 앤 디스토리 디스토리인데요. 이걸로 저 오늘 배틀 누가 붙냐면요, 드레인 파브닐과 배틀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배틀 고시! 고시! 저 그 드레인 파브닐에 있는 저 주황색 이거는 그 금지개조 그때 구슬 그때 편으로 나왔던 걸로 했어요. 그 구슬 편에서 나왔던, 구슬이랑 대결할 때 나왔던 그걸 쓴 거고요. 자, 드레인 파브닐 버스트 피니시 이 점. 자, 두 번째 배틀 고시! 고시! 계속 돌고 있는 사신 발키리, 그리고 중앙을 계속 돌고 있는 드레인 파브닐. 과연 승리자는? 오, 오. 사신 발키리 승리 일 점. 자, 이 대 일. 두 번째 배틀 아닌가? 아니다. 세 번째 배틀 고시! 고시! 최종 승리자 드레인 파브닐이었고요. 그 저가 알아낸 게 있는데, 저 필살기를 하냐 한번 지어봤는데, 필살기 여기 세 사신이 데, 킬러 데스사이저도 데스사이저도 그, 그 뭐지? 더블 스트라이크가 있잖아요, 사신난. 얘는 서신난이 세 개니까 트리플 스트라이크. 저가 이름은 또 지어봤어요, 또. 자, 그럼 이만 끝!